네가 이 시대에 정말 뛰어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들었다. 근데 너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주겠다.
음.
음.
그러면 만약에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와서 광규님한테 너에게 내가 무언가를 원하는 걸 주겠다. 말해봐라. 뭐 말씀하시겠어요?
저요?
네.
아파트요.
아파트.
아, 요즘에
뉴스 봤어요. 뉴스 봤습니다.
부동산 기사를 점령을 했더만.
예.
서울, 서울 아파트요, 서울 아파트.
아, 그러니까요. 광규님 아파트 지금 뉴스에서 봤어요. 지금 제가 봤습니다.
아, 그랬어요?
오, 역설.
자, 그러면 태균님께서는 만약에 그런 정말 세상의 신과도 같은 제왕이 와서 원하는 게 무엇인가 한다면?
저는 이 깨끗한 뇌를 좀 갖고 싶습니다.
지금 제일 깨끗해. 너, 너 새삥이야.
아니, 아니 지금 너무 복잡해요.
뭐가?
지금 이제 은퇴하고 나서 막 여러 가지를 막 들어오다 보니까 좀 복잡해져가지고.
음.
한 분만 나는 난 뭐 이거 딱 달라고 하고 싶다.
저는 하늘, 하늘을 날고 싶어요.
하늘 날고 싶다.
네. 어, 마치 독수리처럼요.
이카루스?
저희 또 그것도 대머리 독수리 얘기하려고 그러지. 대머리 얘기를 안 했잖아. 너 대머리 독수리 얘기하려고 아, 이 자식 정말 불편하네, 정말.
아, 대머리 얘기 안 했잖아. 얘가 독수리 팀이잖아.
아, 진짜.
그러니까요. 우리 일 교시 때 배웠는데 배려.
아니, 독수리가 왜 어때서?
광규님 그리고 아, 참.
아, 묻지도 않고 부먹 배려가 없네.
현무, 현무님, 제가 퀴즈 하나 드릴게요. 앞으로 광규님 놀리시면 안 돼요. 자, 여기 머리카락 하나인 분 있고 두 개인 분 있고 세 개인 분 있습니다.
오. 네. 자, 선생님.
자, 일 번.
선생님이 제일 나빠요. 아, 제 그러면 못돼 먹었어.
선생님이 제일 나빠.
아니, 보세요.
어? 네. 차라리 그냥 독수리로 가요.
자, 아니요. 광규님, 제가 보세요.
알겠습니다.
자, 셋 중에 누가 대머리입니까?
없어요. 없어요.
저 정도면 셋 다 대머리예요.
도찐 개찐.
답변하기 어렵죠. 처음에 이, 이분이 있으면 누가 대머리입니까?
있잖아, 하나라도. 사 번.
사 번. 사 번. 저는 넷 다 대머리라고 봅니다. <laughs> 차라리, 차라리 삼 번이 낫지요. 그럼 삼 번이 아니. 아니, 사 번이 나아, 차라리.
방금 이야기했던 것도 되게 이거 유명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애매모호한 점을 자르려고 하지 말라라는 거죠.
애매모호한 거 자르려 하지 마라.
네, 단정 짓지 말라는 거예요. 딱 이렇게 광규님한테 당신 이거야 하고 단정.
어. 근데 결과적으로 제일 큰 상처는 선생님이 주셨어요. 저 그 그림 자체가 너무 굴욕적이었어요. 아,
보기를 세 개나 그렇게 그리시다니.
그림은 정말 최악이었어요.
예. 예.
정말 선생님 실수하셨는데, 예.